한자이야기, 낱말이야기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목내이란 낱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목내이라면 글쎄요, 처음 접하는 분도 계실지 모르겠습니다만 우리가 일반적으로 미라라고 하는 미라, 그렇죠? 사실 이것은 잘못된 말이다. 이제 미라인데 미라를 한자말로는 목내이라고 한다. 근데 우리 사전에는, 표준 대국어 사전에는 표준국어 대사전에는 나와 있지 않습니다. 고려대 한국어 대사전에는 이제 이것이 나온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예전에는 쓰던 것이었다. 요즘 한자말 쓰지 않다 보니까 잘 쓰지 않는다. 이 목내이 그리고 미라 이런 거 관련된 낱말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목내이는 한자로는 좀 쉬운 글자입니다. 그렇죠? 나무목이다. 또 내는 이에 내다. 이에. 이는 저이다. 이렇게 되겠어요. 나무목은 나무의 뿌리와 줄기와 가지를 그린 모양이다. 그렇죠? 이에 내는 글쎄 이게 무슨 부호인지는 잘 모릅니다. 그렇지만은 사람들이 일단 이 글자는 지금은 이에 또는 뭐 다른 뜻도 있습니다만 그런 뜻으로 쓰인다. 그리고 저이는 사람인의 다스릴 윤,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글자만 보면 뜻이 들어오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글자는 미라에 해당되는 말을 중국에서 음력으로 해서 맞춘 글자다, 이렇게 되겠죠. 자, 사전을 한번 보았습니다. 국어 사전에 보면 고려대 한국어 대사전에는 이것이 나오는데 표준 국어 대사전에는 나오지 않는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목내이, 미라를 생각하면서 보시면 됩니다. 썩지 않고 마른 상태로 오랫동안 원형에 가까운 모습을 그대로 보존하고 있는 인간이나 동물의 시체를 그것을 목내이라고 한다. 미라다. 그렇죠? 내세에 영혼이 잠들 육체가 있어야 한다는 신앙에서 고대 이집트, 잉카 등에서 성행하였다. 사하라 지방 등 건조지역에서 발견되는 천연적인 것이 있고 또 이집트 등에서 방부제를 사용하여 만든 인공적인 것이 있다. 이것이 목내이에 대한 설명입니다. 그리고 우리 국어사전에서 미라를 찾으면 이제 표준국어 대사전에도 나옵니다. 이것은 포르투갈 말 미라에서 온 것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용은 앞에서 말씀드린 목내이와 같은 것이다. 자, 예문을 보니 그러나 그녀의 얼굴은 살이 붙지 않아 미라처럼 헬쑥했다. 아주 살이 붙지 않은 그런 상태를 이렇게 비유적으로 표현하기도 한다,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미이라와 미라 중에 어느 것이 바르냐? 앞에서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이 낱말은 포르투갈어로 발음이 미라 이렇게 됩니다. 긴, 미가 사실 길다, 미라. 그런데 우리나라 외래어 표기법 그 규정에 보면 장모음, 여기에 장모음입니다. 이가 그렇죠. 장모음의 장음, 이가 되겠죠. 그것은 따로 표기하지 않는다라는 그런 규정에 있어서 미이라로 하지 않고 미라로 이렇게 한다, 이렇게 되겠죠. 발음은 원래 기본이 사실은 장음이기 때문에 표기는 미라로 하고, 발음은 사실은 예전에 이런 걸 또 많이 썼고 지금도 많이 쓰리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미라로 하더라도 좀 길게 하는 경향도 있으리라 그런 생각도 듭니다. 자, 그러면 이제 목내이란 말, 예, 막 우리가 지금은 쓰지 않는 말이지만 이런 표기는 있다, 막 그런 의미에서 한번 어원을 한번 따져보았습니다. 중국의 14세기에 어떤 책이 있는데 철경록이라는 책이 있다. 이 책에는 페르시아어가 있다. 페르시아에서 온 페르시아 글자인 것 같습니다만, 저도 뭐 알고 쓴 것은 아닙니다만 여기에 어떤 발음이 있다. 대체적으로 보면 무미야이 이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이것이 말하자면 미라를 뜻하는 목내이다. 근데 이 표시가 이 철경중에는 밀인이다. 밀은 꿀밀자죠. 꿀밀, 밀랍이다 할 때 밀인으로 표기가 되어 있다. 왜냐하면 이 페르시아어에 여기 해당되는 어근 중에 밀랍이라는 뜻이 있다. 그래서 밀인으로 일단은 이 책에 표기가 됐다. 그런데 지금 중국에서 쓰는 것은 밀인을 쓰지 않고 목내이를 쓰고 있다. 왜냐하면 목내이를 북경으로 얘기를 하면 문화이해서 말하자면 페르시아 어원과 상당히 비슷합니다. 그래서 음역을 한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이 목내이라는 것은 우리나라도 목내이라는 일단은 한자말을 예전에도 썼고 지금도 막 일부 사전에는 올라와 있다. 그리고 일본에도 이 글자를 그대로 쓰고 있다, 이렇게 되겠어요. 근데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읽을 때 목내이라고 읽죠. 목내이라고 읽는데 일반적으로는 목내이라는 말은 지금은 거의 쓰진 않는다. 미라로 쓴다, 이렇게 되죠. 미라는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포르투갈어 미라에서 온 말이다, 이렇게 되겠어요. 일본에서도 이 한자를 쓰는데 실제로는 미이라로 이렇게 표기를 하고 한자를 굳이 붙일 때는 이 글자를 붙인다, 이렇게 되겠어요. 이 일본식으로 읽으면 목내이와 조금 비슷하게 됩니다만 일본의 어떤 사전에서는 이것이 네덜란드 말을 무미라는 이런 말을 음역한 것이 아닌가라고 의심스럽게 표기한 일본의 국어사전도 있습니다만은 이것은 아닌 것 같아. 왜냐하면 중국에서 만들어서 우리와 일본에 전해져서 표기를 이렇게 할 뿐이다. 그렇지만 일본 사람들은 이렇게 쓰고 읽기로는 이렇게 쓰고 우리는 목내이라고 읽고 일본 사람들은 이렇게 쓰고 미라로 읽는다. 이렇게 돼 있어요. 물론 일본의 미라도 어원을 찾아가면 포르투갈어 미라에서 왔다. 이렇게 사전에 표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복잡했습니다만은 이것은 미라가 많이 있었던 어떤 말하자면 아프리카 쪽에 사하라 또는 이집트 쪽에 그것과 관련된 유럽 쪽에 있는 페르시아와 관련돼서 그것의 음력으로서 만들어진 것이 목내이란 한자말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앞에서 미라가 이제 포르투갈어라고 했는데 현대 포르투갈은 막 이렇게 쓰지 않는 것 같습니다. 무미아 이렇게 쓰는 것 같습니다. 근데 원래 이 미라라는 것은 원래는 몰약을 뜻하던 말이다. 몰약. 예, 몰약은 뒤에서 잠깐 설명드리겠습니다만 이 몰약이라는 것은 미라를 만들 때 방부제로 많이 사용하는 것이다. 그런데 이 몰약에 이제 여러 가지 향도 있고 막 이래서 몰약에는 약으로서도 이렇게 효험이 있는데 이 몰약이 가지는 효과가 미라의 가루, 분말을 효과가 같다, 비슷하다 이렇게 돼 있어요. 왜냐하면 예전에 서양 사람들은 오래전에 이 미라를 갈아가지고 그걸 약으로 했다는 것이에요. 그것이 이 몰약의 효과와 비슷했다. 그래서 원래 몰약을 뜻하던 미라가 실제 미라로, 몰약과 미라의 단어가 같아졌다. 이렇게 결론이 난다. 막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지금 영어의 이제 머미라는 것은 사실은 페르시아어의 이러한 말, 밀랍을 뜻하는 말이 아라비아어로 오고, 그리고 중세 라틴어를 거쳐서 영어로 변했다. 제가 이 낱말을 알아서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라 이러한 계통이 있다. 물론 제가 이렇게 정리한 것을 제가 열심히 정리했습니다만 이걸 학술적인 어떤 자료로 본다, 그렇게까지 보지 마시고 대략 참고로 이렇게 보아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앞에서 이제 미라라는 게 원래 몰약을 뜻했다고 했죠. 그런데 그것이 미라의 방부제로도 쓰이고 또 약으로도 쓰이고 해서 이제 미라라는 뜻을 가졌는데, 그러면 원래 몰약이라는 것은 무엇이냐? 감람과의 작은 교목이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막 여러 가지 용도로 쓰이는데, 약학으로 볼 때는, 약을 만드는 약학에 볼 때 아프리카산 감람과에 속하는 식물에서 채집한 고무수지를 얘기한다. 보통 노란색, 갈색, 붉은색을 띤 덩어리고 향기가 있고 맛이 쓰다. 향기는 있는데 맛이 쓰다.
왜 몰약이란 표현이 들어갔을까에 제가 궁금해서 이걸 좀 찾아봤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기관지, 방광 따위의 과다한 분비물을 억제하는 데 쓰며 통경제, 아플 때 이렇게 진정시키는 것이겠죠. 통경제와 건위제로도 쓴다. 예전부터 방부제로 사용되었고 특히 미라를 만들 때 쓰였다. 이제 이것이 몰약이에요. 성경 같은데 이것이 많이 여러 번 언급이 되죠. 성경에 보면 동방박사가 예수가 탄생할 때 동방박사 세 사람이 가지고 온 예물이 이제 황금과 유향과 몰약이다, 이렇게 돼 있죠. 여기에 나오는 몰약이다. 그래서 성경에 여러 번 언급되는 것이다. 이러한 내용인데 모양은 대체로 이렇게 생긴 모양이에요. 노란색, 갈색, 좀 붉은색, 이러한 덩어리로 된 것이다. 그러면 이 몰약은 왜 몰약이라고 하느냐? 한자로 왜 몰자를 쓰느냐? 약은 좋다 이거죠. 근데 몰약을 뜻하는 영단어 미라의 어원은 어떻게 되느냐 하면 맛이 쓰다는 뜻의 말이 있다는 것이에요. 그것이 아람어가 되든 히브리어가 되든 아라비아어가 되든 비슷한 어떤 어원을 가지는 것인데 여기에서 온 것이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몰약을 뜻하는 이 낱말들의 기본 뜻은 쓰다는 것이에요. 쓰다. 향은 나지만 쓴 것이다. 몰약. 자, 그래서 보면 이 발음이 중국말, 우리말로도 이러한 몰이라는 게 발음이 비슷합니다. 비슷하다. 그래서 음역을 했을 것이다. 우선 그렇게 생각할 수 있고, 또 어떤 곳에서는 자료를 보니까 이 한자 몰에도 쓰다는 뜻이 있다. 그러면 중국 사람이 만든 말인데 중국에서 이것을 몰약으로 할 때 원래 발음도 몰로 나고 뜻도 쓰다는 것이 있어서 몰약으로 만든 것이 아니냐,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제가 이러한 일본의 어떤 자료에 보니까 이 모래도 쓰다는 뜻이 있다고 해서 제가 사전을 다 찾아봤습니다. 우리나라 사전, 일본 사전, 중국에서도 인터넷 사전을 다 찾아보니까 모래는 쓰다는 뜻은 발견하지는 못했습니다. 발견하지는 못했는데 어쨌든 이렇게 주장하는 것도 있다라는 것도 제가 물음표를 붙여서 참고를 해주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몰약이라는 게 이제 우리 국어사전에 나오는데 또 국어사전에 보면 미르라라는 그런 말도 국어사전에 나옵니다. 우리나라 국어사전에. 그 어원이 어디냐? 독일어 미르라다. 이것이 몰약을 뜻한다라고 이렇게 사전에 나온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자, 좀 복잡했는데요. 제가 목내이와 관련해서 뭐 어릴 때 저도 여러 번 들었기 때문에 뭔가 뭐 특히 시인들이 이런 걸 좀 쓰는 것 같아서 한번 찾아보니까 목내이라는 시가 있었어요. 권환이란 분이 이제 쓰신 시인데 좀 오래됐습니다만 이 사람은 카프 계열에 말하자면 프로동맹에 관련돼서 최근에 이제 해금이 되어서 우리가 자료를 볼 수 있는데 여기 보니까 간단해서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동사처럼 굳은 혈관, 그러니까 동이죠. 구리선이다. 뭐 그렇게 되겠죠. 구리선처럼 굳은 혈관, 달빛같이 식은 정열, 빙주, 얼음기둥이죠. 빙주처럼 얼어붙은 심장, 오, 아름다운 황납, 누런 밀랍이죠. 황납 같은 미라여. 막 이런 것이 간단해서 제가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그리고 또 이것은 이제 아마 저와 비슷한 연배의 시인이신 것 같은데 김자헌이라는 분이 목내이라는 시를 이제 썼는데 조금 길어요. 앞에서만 보니까 앞구절만 보면 한 구에 살아있는 미라를 보았다. 목내이라 하고 이제 표현은 또 이렇게 미라로 했습니다. 인공위성이 찍어보낸 화성의 분화구처럼 숭숭 쌈들이 빠져나간 육신의 구멍, 가만히 들여다보면 구멍 뚫린 분화구에 물 흐르던 흔적이 보인다. 지금 미라는 협곡의 물줄기를 찾아 헤매는가 하고 뒤에 또 쭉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목내이란 말이 우리와 전혀 이렇게 관련 없는 것은 아니다라는 그런 의미에서 한번 제가 이걸 소개해 드립니다. 그런데 원래 미라가 아니고 미라라고 했는데 이것이 계속 돌아다닙니다. 그 이유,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영화 같은 게 영화 제목은 이렇게 붙어 있다. 네. 미라라는 영화가 이제 여러 개 나왔는데 여기에서 미라라 하지 않고 미라라 하면 아마 글쎄요, 제목으로 조금 부적합해서 한지 몰라도 미이라 또 예전에 또 그렇게 썼고 일본에서는 미이라라고 하기 때문에 아마 그 영향을 받아서 예전부터 썼는데다가 또 제목이 미라보다는 미이라가 더 적절해서 인지 몰라도 이러한 제목을 붙이니까 학교에서는 이것이 틀렸다고 배우고 나오더라도 사회에 나오면 이런 것이 나오니까 잘 고쳐지지 않는다, 막 그런 생각도 듭니다. 자, 한자 글자 목내인데 뭐 나무목은 빼고 이제 내와 이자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내는 이에 내다, 이에, 그리고 곧, 막 여러 가지 뜻이 있다. 우리가 쓰는 낱말을 제가 찾아봤습니다. 내지, 내지, 뭐뭐 내지는 혹은, 그렇죠. 그때 이렇게 쓴다. 그리고 종래, 종래, 끝까지 또는 막 끝끝내 이렇게 되겠죠. 종래 어떻게 어떻게 되었다. 종래 이렇게 쓴다. 또 내종이란 말도 있는데 내종은 잘 안 쓰고 지금은 나중이란 말로 바뀌었다. 나중의 원말이 내종에 이때 내자가 들어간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또 인내천 사상할 때 사람이 곧 하늘이다. 내는 여기서는 이제 곧 이런 뜻으로 이제 쓰였죠. 이렇게 해서 내자의 용례가 많지는 않습니다만 이것은 우리가 접할 수 있는 낱말이다. 그리고 이자는 저이, 이거는 막 우리 생활에서는 거의 안 쓰인다.
신라시대에 아주 높은 어떤 직급의 관리, 이벌찬, 뭐 벌찬, 이벌찬 이때 쓴다. 제가 억지로 좀 가져와 봤습니다. 그리고 이탈리아 할 때 이태리라고 예전에 했죠. 줄여서 이제 이라고도 하죠. 이탈리아 신문 같은데 기사를 쓸 때 이라고 하면 안 돼. 이탈리아다 할 때 이탈리아를 뜻한다. 그리고 불가사리라는 것이 있는데 이것을 굳이 한자로 표현한다면 불가살이로 한다는 막 그런 게 있었습니다. 이게 잘 안 죽는다. 그래서 원래는 이것이 맞는 건데 굳이 한자로 표현하면 이렇게 한다. 이 정도로 용례가 거의 없다 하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네, 목내이는 한중일 다 이 표기 자체는 있다. 그렇지만 우리는 목내이라고 읽고 하지만은 잘 안 쓴다. 미라로 쓴다. 일본도 이 표기는 있는데 이렇게 쓰고 읽을 때는 미이라로 읽는다. 이렇게 되겠어요. 막 중국만 목내이라는 낱말을 쓰고 있다. 이렇게 되겠죠. 네, 오늘 목내이, 원래 우리가 써야 될 것은 미라가 맞다. 이렇게 되죠. 내지, 인내천 할 때 내자가 들어간다. 이런 것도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